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들, 들어가자. 진짜 맛집 탐방을 하러 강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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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릉 돌솥밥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laughs> 사장님이 그렇게 잘생겼다면서요. <laughs> 돌솥밥보다 사장님 얼굴이 더 기대가 되는데. <laughs> 아, 진짜 휴대폰이 좀 많이 낡았는데 광릉 돌솥밥
광릉
제가 아까 찾아봤었거든요. 네. 아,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서울역에서 이동해서 석계역에 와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 소개를 해볼게요. 네, 저는 비제이 몰랑이고요. 저희는 맛집 탐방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진실되게 맛있는 맛집만 찾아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타자는 이제 광릉 돌솥집, 강릉 영양 돌솥밥집. 외곽에 갔다가
네. 예, 예. 마지막에 근데 식사해야 되는데.
우와, 드디어 도착했어요. 광릉 돌솥밥집. 돌솥밥이랑 풍미갈비라고 이제 돼지갈비, 양념 돼지갈비를 같이 해요. 그 주방에서 구워서 내줘서 이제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삼십 년 동안 되니까 이제 내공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한번 들어가서 먹어볼까요?
카메라 봤어. 카메라 보면 안 되는데.
메뉴판 받았습니다. 예, 메뉴판 원래는 영양솥밥, 해물솥밥, 그리고 굴솥밥 이렇게 있고, 고기류로 이제 풍미갈비, 그리고 뭐 냉채, 무무침, 빈대떡, 이거를 모두 정식으로 먹, 드실 수 있는 메뉴가 생겼어요. 아, 이걸로 한번 시켜볼까요? 밑반찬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이건 쌈 있고요. 양파 장아, 양파 장아찌 있고요. 또 여기 흑임자 소스가 뿌려져 있는 샐러드, 그리고 이 나물들, 취나물, 취나물 젓갈, 낙지 젓갈, 낙지 젓갈이고요. 그리고 이게 아마도 그 영양 돌솥밥에 넣어 먹는 간장 같은데요. 주문하고 동시에 이제 밥을 짓기 때문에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도 그런가요? 네. 그래서 그 이제 이십 분 동안 정성스럽게 지어진 밥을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기를 바로 굽지 않고 주방에서 구워서 내어주는데요. 이제 고기가 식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워머를 준비하셨대요. 아, 이렇게 불을 붙여가지고, 아, 진짜 이렇게 하면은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 진짜 맛있겠다. <laughs> 아, 제가 사실 점심때 되게 빨빨 거리며 돌아다녀가지고 되게 배가 고프거든요. 불로 계속 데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기-, 이게 바로 여기 핵심 메뉴인 것 같은데요. 되게 먹음직스러워요. 그 되게 여러 가지 잡곡 같은 걸 넣으신 것 같이 흑미도 좀 보이고, 그리고 이제 버섯, 배추, 유부, 고구마, 여러 가지 이렇게 진짜 영양이 가득한 밥의 모습입니다. 이제 원래는, 원래 이제 영양 돌솥밥을 시키면 이렇게 고구, 고등어 생선이 함께 나오는데요.
생선 나와?
이제 이 새로 생긴 정식이 이것까지 합, 합쳐진 거거든요. 음, 맛있어. <laughs> 음, 너무 맛있어. 와. 밥에 간이 되어 있네요. 두고 이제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졌어요. 올려서.
제가
꺼낼게요. 누룽지 만들어 드릴게요.
음, 음, 음. 여기 아까 주신 쌈으로 이 쌈을, 이 쌈이 고기를 위한 거였군요. 아니요. <laughs> 양파도 진짜 맛있겠죠? 와, 대박. <laughs> 대박이야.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음, 음. 이거 근데 이거 안 드세요? 제가 먹습니다.
네, 주세요.
네. 되게 정갈해요.
음,
되게 정갈하고, 음, 대접받는 느낌? 아무래도 고기가 진리죠. 고기가 진리인데 이 밥이 진짜 상상 이상이었어요. 제가 원래 돌솥밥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도 막 지금 정신없이 먹은 만큼 진짜 맛있었어요.
음.
응. 열심히 찍었어요. 열심히 재밌게 맛있는 거 먹고 정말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네.
네.